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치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엘리자베스 2세가 최근에 세상을 떠나셨지요. 그 아버지 조지 6세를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 아버지 조지 6세는 원래 왕이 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둘째 아들이었고 그 형 에드워드 8세가 이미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에드워드 8세가 이혼 여인 심슨 여사와 결혼을 하기 위해 왕의 자리를 폐위함으로 그 동생 조지가 별안간 어부지리로 왕의 자리를 승계하게 되었습니다. 조지 6세는 자기 자신이 왕이 되기에는 성격적인 면으로나 정서적으로나 어울리지 않는다고 여기고 있었고, 그래서 사람들 앞에 말을 할 때 심히 말을 더듬는 그런 버릇이 있었는데 그건 긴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영화 킹 스피치에 묘사가 됐죠. 그리고 그 딸 엘리자벳은 평범한 왕족으로 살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버지가 왕이 되는 바람에 별안간 왕세녀가 되었고, 아버지가 자기 나이 25세에 돌아가심으로 여왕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자베스 2세는 자기가 원래 생각하지 않던 의무가 자기에게 부과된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고 믿고 그 일을 믿음으로 감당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생에는 우리가 원래 기대했던 것, 우리가 원래 바랐던 것과는 다른 방향으로 인생을 몰아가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2세가 어렸을 때는 평범한 소녀로, 평범한 왕족으로 살 줄로 알았는데 기대하지 않던 일들이 발생하는 바람에 일국의 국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아마 어떤 분들은 그래도 왕이 된 것이니 손해볼 것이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건 본인들이 지불해야 됐던 대가를 모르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엘리자베스 2세를 평생 따라다녔던 비판의 말은 냉정하다, 사람이 차갑다, 엄격하다. 그래서 자기의 며느리 다이애나에게만 엄격한 게 아니고 자기 아들인 찰스에게도 엄격했다, 냉정한 엄마였다라는 말이 아닙니까? 그러나 그건 국왕이 되기 위해 그럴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에요. 국왕의 의무가 어머니의 역할이나 자신의 행복이나 자신의 평안보다도 우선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남들이 냉정하다고 비판을 하든 자신의 역할을 충성스럽게 감당하기 위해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 때문에 그러나 인생은 그렇게 살도록 내버려 두는 것 같지 않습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제가 영화 얘기를 자주 하지만 영화는 20세기가 만든 최고의 문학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대부 1편에서 알파치노가 막내 아들이, 아버지는 마피아 보스고 형님이 있고 둘째 형님이 있고 알파치노가 막내. 그래서 본인은 아버지의 일을 계승하리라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다트머스 대학에서 수학을 전공하고 교수가 되는 꿈을 갖고 있었어요. 패밀리 일은 패밀리고 나는 패밀리와 다르다. 그것이 알파치노가 젊었을 때 하던 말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저격을 당하고 패밀리가 위험에 처하고 형이 암살을 당하면서 이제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서 알파치노가 젊었을 때의 계획을 접어놓고 그 패밀리의 godfather가 될 수밖에 없었다. 그것이 그 영화의 줄거리인 것입니다. 원래 그 길을 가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아버지도 그 길을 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형편과 처지가 원래 계획대로 살 수 없고 원래 원치 않았던 그 인생이 그에게 요구되는 것을 막을 수가 없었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에도 이런 사례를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패턴이 첫째 아들을 건너뛰고 둘째 아들이 유업을 승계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가인 대신 아벨, 이스마엘 대신 이삭, 에서 대신 야곱, 다윗의 경우에는 막내 아들 일곱 번, 여덟 번째 아들이었죠. 첫째, 둘째, 일곱 번째 형님을 다 제치고 막내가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이 보여주는 것은 사람이 자기가 원래 기대하고 원래 생각했던 삶을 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일 때 비록 내가 원래 생각했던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섭리인 줄로 믿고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런 원칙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따온 말씀이 요한복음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곰곰이 읽어보시면 공관복음에 기록된 예수님과 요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이 약간 좀 스타일이 다르고 느낌이 다르다라는 것을 느끼실 때가 있을 것입니다. 느끼시지 못하는 분은 성경을 읽지 않은 것입니다. 공관복음의 예수님의 어법, 공관복음의 예수님의 말씀과 요한복음의 예수님의 말씀이 뭔가 스타일이 달라요. 느낌이 달라요. 저도 거기에 대해서 오랫동안 생각을 했는데 제가 내린 결론은 공관복음은 예수님이 수난당하시기 이전의 관점에서 예수님을 기록한 것이라면 요한복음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의 관점에서 예수님의 공생애 전체를 해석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하나님의 영광을 얻으신 그 관점에서 예수님의 공생애 말씀 전체를 다시 해석하다 보니까 요한복음에서는 다른 데서는 찾아볼 수 없는 더 권위 있는 말씀들이 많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는 생명의 물이니, 나는 양의 목자니, 양의 문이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런 모든 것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영광을 입으신 그 관점에서 예수님의 공생애를 해석하다 보니까 훨씬 더 신적인 면을 강조했으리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래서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인데, 수난당하시기 전에도 이런 비슷한 식으로 항상 말씀을 하셨죠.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생하리라 라든가 이런 식으로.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젊어서는 내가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것으로 다녔거니와. 젊은이의 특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젊은이의 특권은 망아지와 같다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달려가 원하는 옷을 입고 가고 싶은 데를 가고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요. 젊은이의 특권, 이건 젊은 사람의 특권만을 말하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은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자기 삶을 살고 싶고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사람이 원래 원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그걸 부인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젊었을 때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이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치 않은 곳으로 데려가리라. 여기서 늙었다는 말은 성숙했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른이 돼서는, 아이일 때는 아이처럼 살지만 어른이 되면 어른과 아이의 차이점은, 어른은 자기가 원하는 삶이 아니에요. 자기가 가고 싶은 데가 아니에요. 남이 내게 요구하는 게 있고, 남이 내게 부탁하는 게 있고, 남이 내게 바라는 것, 그것이 내 인생을 정의한다. 놀라운 말씀. 아이와 어른의 차이점은 아이는 자기가 자기의 삶을 정의하려고 하는데 어른이 되면 남이 내 인생을 정의하기 때문에 내가 바라든 바라지 않든 자의에 의한 것이든 타의에 의한 것이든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타의에 의한 것일 수도 있고 내가 스스로 결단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 인생의 환경, 가정의 형편, 내게 요구되는 사명, 이런 것을 내가 부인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원래 바라고 생각했던 길이 아니더라도 원치 않던 곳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게 된다. 예수님의 말씀은 베드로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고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 아이와 어른의 차이점, 어른이 되면 그렇다는 거예요. 아마 어떤 분들은 내게는 어른의 때가 더 일찍 찾아왔어요. 너무 일찍 왔어요. 소년 소녀 가장이 그런 경우일 것입니다. 아직 애들인데 가정 형편 때문에 가장의 역할을 해야 되는, 어른의 임무가 일찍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찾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른이 되려고 하는 한 어차피 내가 내 인생을 내 뜻대로 정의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인생의 드라마가 아닙니까? 인생의 드라마. 벤허의 주제도 그와 같죠. 벤허의 주인공이 이스라엘의 왕족으로 태어나서 편안하게 살 줄로 기대했는데 로마의 장군을 살해하려고 했다는 혐의를 누명을 쓰고 그래서 죄수로 끌려가서 뭐를 합니까? 로마 함선 밑에서 노를 젓잖아요. 그러다가 로마 제독이 전투 중에 물에 빠졌는데 그를 구출해 주므로 로마 제독의 양아들이 돼가지고 그래서 결국 32살이 돼서 고향으로 돌아온다. 그것이 벤허의 주제. 글래디에이터도 비슷해. 글래디에이터에도 주인공 막시머스가 로마의 유명한 명장이었는데 황제에게 잘못 보이는 바람에 쫓겨가서 노예가 되고 검투사의 신세가 돼서 다시 로마로 돌아온다. 많은 문학 작품이 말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세상에 자기가 기대했던 대로 살 수 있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사실. 예수 믿는 사람도 그렇고 안 믿는 사람도 그런 것 같아요. 예수님 말씀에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무엇을 당한다고 했습니까? 환난. 그것은 IMF 시대의 환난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건 외환 위기라는 뜻이고, 환난, 트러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기독교인의 삶은 편안한 삶이 아니고 담대한 삶입니다. 할렐루야. 편안한 삶을 주님이 약속하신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있으면 평안하리라가 아니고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한다. 그러나 담대하라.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하시던 말씀이 터프한 시절은 오래가지 않지만 터프한 사람은 오래간다고 했어요. 여러분의 인생에 터프한 시절이 있습니까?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이 터프한 사람이 돼요. 강한, 강한 신앙인이 됩니다.
여러분 중에 나는 원래 이런 이런 사람이었고 나는 이런 삶을 살고 싶었고 내 이름은 소녀, 꿈도 많고요. 그게 나의 원래 모습이었어요. 꿈이 많은. 그런데 나의 환경 때문에, 내가 택하지 않았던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나와 다른 삶을 살게 됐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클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모임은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 이전 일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내가 나와 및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전토나 부모나 형제를 버리면, 내가 예수님을 믿은 후에 뭔가를 버릴 필요가 없었다면 예수님을 믿은 게 아닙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정도는 다르지만 예수님을 믿은 후에 뭔가 버려야 했던 것이 있습니다. 버려야 할 것이 없었다면 예수님을 믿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버려야 했던 것을 아쉬워하지 마세요. 되돌아보지 마세요. 아, 좋은 날이요 라고 되돌아보지 말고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스스로를 불쌍하게 여기지 마세요. 아, 나는 불쌍한 존재야. 천만의 말씀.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그 이유는 내가 원래 생긴 대로 살았다면 그렇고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애 낳고 아들 낳고 딸 낳고 뭐 그렇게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그러나 기대하지 않던 곳으로 끌고 가시는 바람에 내 한계를 벗어나서 더 크고 더 위대하고 더 넓고 믿음 없이는 갈 수 없는 길을 가게 됐어요. 축복이. 주님이 내가 기대하지 않던 쪽으로 끌고 가시는 바람에 믿음 없이는 살 수 없는 길을 가게 된 거예요. 사랑 없이는 갈 수 없는 길을 가게 된 것입니다.
진정으로 축복받은 인생은 어떤 삶이냐? 믿음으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 그것이 축복받은 인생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Sound of Music의 사람들이 감동스러워하는 Climb Every Mountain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마리아가 자신의 이 갈 길에 대해서 고민할 때, 본트랩 하고 결혼할 것이냐, 원래 돌아올 것이냐 고민할 때 수녀원장이 Climb Every Mountain이라는 아주 감동적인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 가사에 A dream that will need all the love you can give. A dream that will give all the love you can give every day of your life as long as you live. 사랑, 내가 줄 수 있는 모든 사랑을 필요로 하는 그 꿈을 쫓아가라고 했어요. 다시 말하면 사랑 없이는 실천할 수 없는 쪽을 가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은 어떤 길이냐? 믿음이 없이는 갈 수 없는 길, 사랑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 할렐루야. 그것이 왜 축복입니까? 만약에 그 길을 가지 않았으면 나는 믿음도 필요 없고 사랑도 실천할 필요 없고 자기 위주의 편협한 삶을 살았을 텐데 내가 원래 기대하지 않던 쪽으로 하나님이 끌고 가시는 바람에 이제 나는 믿음이 필요해. 더 큰 믿음이 필요해. 그리고 사랑을 실천해야 돼. 더 큰 사랑을 실천해야 돼. 그래서 더 큰 소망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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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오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오 구주를 찬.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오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 오, 한 번 더.